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입니다. 네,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큰 뉴스는 바로 XRP인데요. 현재 XRP 가격은 2.99달러, 우리 돈으로는 4,980원이죠. 오랫동안 막혀있던 3달러 벽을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투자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끌었습니다. 특히 단기 급등 과정에서 무려 60억 원이 넘는 숏포지션이 청산이 됐다는 점인데요. 이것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강력한 추세전환 신호일 수 있다는 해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XRP 상황 살펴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요 기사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XRP 3달러 돌파, 숏포지션 60억 청산이란 기사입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의장 잭슨홀 경제 심포지엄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자 디지털 자산 시장이 요동을 쳤다. 이 가운데 XRP는 단기간 저항선이었던 3달러를 돌파하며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다. 20일 현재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XRP는 급등세 속에서도 최근 1시간 동안 500만 달러, 약 69억 원의 규모의 포지션이 청산이 됐다. 이 중 롱 포지션 청산액은 약 59만 5천 달러, 약 8억 원에 그쳤지만 숏 포지션 청산은 444만 달러, 약 61억 5천만 원을 넘어서면서 단 1시간 만에 7,457% 이상의 불균형을 보였다. 급등세의 힘을 입어 XRP는 3달러 선을 돌파했다. 시장에서는 투자 심리 회복과 함께 추가 상승 가능성을 모색하는 분위기다. 일각에서는 이번 랠리가 향후 5달러 선 돌파 기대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 현재 XRP 가격은 2.99달러, 네, 우리 돈으로는 4,189원이죠. 오랫동안 막혀있던 지금 3달러 저항선을 마침내 돌파하면서 시장 분위기를 단숨에 바꿔놨는데요. 이번 상승에 특히 눈에 띄는 거는 숏포지션 청산 규모입니다. 네, 코인글래스 데이터에 따르면은 불과 1시간 동안 약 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69억 원의 규모죠. 69억 원 규모의 포지션이 정리가 됐는데요. 그중 매수 쪽 청산은 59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8억 원에 불과했죠. 그런데 매도 쪽으로 청산은 무려 444만 달러입니다. 한화로는 61억 원이 넘어요. 비율로 따지자면은 7000%가 넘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이거는 단순한 가격이 올랐다는 걸 넘어서 시장에서 오랫동안 무게를 잡고 있던 매도 세력이 크게 무너졌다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매수 세력이 확실히 매수 세력이 힘을 되찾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번 3달러 돌파는 단기 반등보다는 새로운 추세 전환의 시작일 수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 전문가는 이번 랠리가 5달러 구간까지 시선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차트를 더 타이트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ETF 승인 같은 굵직한 이벤트랑 연결을 해서 흐름을 읽으셔야 진짜 수익 구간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 지나고 다음 주부터 정말 움직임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는 혼자 판단하시기보다는 저희 공유방 안에서 이와 같은 흐름 바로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네, 저희 공유방 진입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아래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제가 고정 댓글을 달아놨으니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됩니다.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PC 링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모바일 링크 같은 경우는 지금 핸드폰으로 많이들 시청하시잖아요. 네, 핸드폰 보고 계신 분들, 네, 보내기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PC 링크 같은 경우는 컴퓨터, 네, 컴퓨터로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여기에서 전화번호를 여기는 한번 써주셔야 돼요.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입장해 주시고 있는데요. 전화번호 오타나시는 분들은 저희가 공유방 진입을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타 없이 내 답변입니다. 내 답변란에다가 네, 전화번호 010부터 해서 번호 쭉 쓰신 다음에 제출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금전 요구는 없는 100% 무료 공유방이에요. 부담 없이 빠르게 진입하셔서 1대1 무료 상담이라든지 해외 실시간 뉴스, 고래 움직임, 기관 투자자들의 빠른 정보 제공 모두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모든 게 문자 하나 무료로 진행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주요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레이스케일 7개 운용사 XRP 현물 ETF 신청서 수정본 제출이라는 기사입니다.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캐네리 캐피털, 코인쉐어스, 21쉐어스, 위즈덤프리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XRP 현물 ETF 신청서 수정본을 제출했다고 워처크루가 전했다. 네, 지금 전 세계적인 운용사들이 모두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레이스케일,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자산운용사들이 지금 XRP 현물 ETF 신청서를 새로 고쳐서 다시 제출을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단 한 가지인데요. ETF 승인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확실한 증거죠. 규제기관이 요구하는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서류 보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기관의 자금이 들어올 길을 열어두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관점은 지금 이 흐름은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가 아니라 승인을 전제로 하나씩 단계를 밟고 있다라는 건데요. ETF는 단순히 투자 상품 하나가 다 늘어나는 게 아니라 세계의 기관 투자자들의 돈줄이 XRP 시장으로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청서 수정 소식은 가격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지는 기사 내용입니다. 네, 제2순회 항소법원 SEC 리플 항소 기각 합의안 승인이라는 기사입니다. 합의안 승인, 제2순회 항소법원이 SEC와의 리플의 항소 공동 기각 합의안을 승인했다고 연방검사 출신 변호사 제임스 K. 필란이 전했다. 앞서 코인니스는 SEC와 리플의 항소 공동 기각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전한 바 있다. 수년간 이어진 SEC 리플 소송이 완전히 종결된 셈이다. 네, 수년간 이어온 SEC와 리플 소송이 끝났습니다. 드디어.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법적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인데요. 그동안 리플이 아무리 좋은 기술과 파트너십을 발표를 해도 소송이라는 그림자가 항상 따라다녔죠. 하지만 이제는 제도권 논의나 ETF 추진에도 걸림돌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주는 메시지는 분명한데요. 리플은 더 이상 규제 리스크에 갇힌 프로젝트가 아니라 제도권 안으로 당당하게 경쟁할 수 있는 자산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이 이번 판결을 XRP 신뢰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계기로 평가를 하는 겁니다. 네, 이번에 XRP와 직접 연결된 아주 큰 호재가 또 나왔는데요. 미국의 퇴직연금 제도죠. 401k가 지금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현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대체자산을 퇴직연금에 재편할 수 있도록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죠. 이 말은 앞으로 미국 시장인들이 납입하는 퇴직연금 자금이 암호화폐 ETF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건데요. 시장 분석가 폴 바레는 만약에 XRP ETF가 승인이 된다라면은 이 두 가지 변화가 맞물리면서 일반 투자자들의 진입의 장벽을 확 낮춰주면서 수조 달러 규모의 유동성이 공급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규모인데요. 미국의 401k 자산만 해도 무려 7조에서 9조 달러예요. 무려 7조에서 9조 달러입니다. 일부만 암호화폐 ETF로 자금이 흘러 들어와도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지금 블랙록 비트코인 ETF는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ETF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이더리움 ETF도 빠르게 100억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네, 같은 논리로 기관들의 시선이 긍정적인 XRP라면은 더 큰 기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XRP가 빠르면 9월, 원래 일정대로는 10월에서 10월 중순, 네, 그렇게 되면은 2025년 하반기부터 폭발적인 상승장이 촉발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XRP가 글로벌 브릿지 통화로서의 확실히 자리 잡고 있는 만큼 장기 성장성은 뚜렷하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인 제이크 클레이버는 XRP 상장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공급 충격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결국은 상장 이후에 결국 매물 부족. 네, 매물 부족이 생기면은 가격 급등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정리를 하자면 ETF 승인과 401k 퇴직연금 자금의 편입이라는 이 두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을 하면은 XRP는 기존 4년 주기 암호화폐 사이클을 깨고 예상보다도 더 길게, 더 강하게, 더 강하게 상승장을 만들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튀어오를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국 내 계좌의 수익이 완전 달라지게 만들어지는데요. 감정적으로 사고팔고 하는 투자가 아니라 정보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해외에서 나온 기사는 시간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죠. 그만큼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준이 꼭 필요한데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이 지금 존재를 하는 겁니다. 네, 저희 공유방 안에서는 전문가들이 바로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내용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 눈으로 바로 확인하시면서 앞으로 있을 ETF 일정 빠르게 받아보셔서 수익에 바로 연결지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유방 진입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 네, 이렇게 파란색 링크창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네, 클릭 한번, 문자 한번 전송으로 네, 공유방 들어가는 방법이니 좀 편하고 쉽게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금전 요구는 없는 100% 무료예요. 무료 공유방입니다. 거기에서 1대1 무료 상담이라든지 빠른 정보 제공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이용을 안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네, 안쪽에서 흐름 받아보시면서 9월, 빠르면 9월, 늦으면 10월 ETF 일정 꼭 받아보시면서 갑자기 상승할 시장 꼭 대응해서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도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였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